모듈러 주택은 그 자재가 좀 한정적이긴 하죠. 물론 적용이 안 되는 건 아니죠. 모듈러 주택에서도 모든 걸 할 수 있죠. 현장 건축에서 사용되는 모든 자재를 사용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효과가 떨어지는 거죠. 모듈러 주택은 어쨌든 공장에서 생산을 해서 운반을 해야만이 상승 효과가 나오는데, 뭐 현장에서 할 수 있다고 해서 현장에서 자꾸 하게 되면은 다시 현장 건축으로 돌아가는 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모듈러 건축이 발전하려면은 모듈러 건축에 적합한 자재도 많이 개발이 돼야 되고 그런 자재를 많이 발굴을 해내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적용을 해야 이 모듈러 건축의 효과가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모듈러 건축이라고 해놓고 뼈다귀만 갖다가 현장에 세워놓고 나머지 자재나 모든 걸 현장에서 한다? 이거는 모듈러 건축이 아닌 거죠. 현장 건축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. 그럴 바에는 그냥 현장 건축하는 게 낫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가격이 자꾸 올라가고 현장 건축보다 더 잘못하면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어느 정도는 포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다만 난 모듈러 건축이라도 특별히 외장재만큼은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어. 근데 그거는 현장에서 해야 돼. 그 정도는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하지만은 뭐 외장재, 지붕재, 뭐 인테리어 모든 거를 나는 모듈러 공법으로는 하고 싶지만은 나는 이런 자재를 쓸 거야. 그러면 결국은 현장 건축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현장 건축을 선택하는 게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.